이군주 기사님 너무 웃겨서 아이고 죄송합니다. 예, 오늘도 정신 바짝 차리고 학생들 안전하게 태워주시는 거 어떨까요?
<laughs>
예.
학생들은 웃으면서 버스 타, 기사님께 파스타 갑니다.
그 밭에 쪽파를 심고 있는데 이제 거의 다 했네요. 싱벙쇼 끝나기 전에 다 심고 밥 먹어야죠.
아유, 밭이 그냥 어마어마하게 넓은가 보네요.
그러면요, 제 방대이면 어마어마하게 넓은 거요.
으이.
쪽파 얼른 심고 새참으로 치킨 드셔요.
아유, 정말 도와주지도 않을 거면서 왜 잔소리를 한대요.
네. 왜 잔소리를 하래. 그러니까
고추장아찌 맛 담그면은 그 얼마나 맛있는데.
자기가 혼자 다 먹을 거면서 말이야.
그러니까요.
미운 놈 떡 하나 더 준다고 생각하고 남편의 이걸로 막아볼까요? 떡 튀순이요?
이거 엄마 아니야. 예쁜이 뭐야 하네요. 그래. 엄마가 봐도 다른 사람이긴 하더라. 우울해요.
네. 요즘 그런 말 많이 하잖아요. 오늘이 가장 내 인생에서 가장 젊은 날이다. 그럼 내일이면 또 한 살이고, 아니, 한 살이란다.
맞아요.
내일이면 또 하루가 지나고 점점.
으로 같이 한번 놔주셔가지고 양쪽 말을 다 들어보는 게 저는
네. <laughs>
괜찮겠다.
네.
좋다고 생각합니다.
네.
근데 지금 한마음 한 뜻으로 사연을 보내주고 계세요. 8846님. 결혼해서 편한 거 글쎄요. 형광등? 제가 갈아요.
네.
그니까. 네.
오정민님, 결혼해서 편한 건 없네. 없어. 아무리 포장하려도 없네.
<laughs> 나지영님, 결혼해서 편한 거 저도 없어요. 이렇게 보내주셨어요. 네.
자, 오늘도 궁금증이 해결됐어요.
그럼 재활용,
제가 내 팔이 되게 <laughs>
네.
그러니까
민망하네.
<laughs> 네.
신지 내려.
예, 아우, 민망해.
아니
휴즈 간다고 하잖아요.
휴즈.
네, 휴즈.
그것도 우리 남편 못해요.
그럼 재활용 이런 거는 좀 쓰레기는 버릴.
그것도 못해요. 네. 그래서 정말 글쎄, 제가 좀 열심히 더 생각해 볼게요. 오늘 방송이 끝나기 전에 제가 생각나면 말씀드리는 걸로.
근데 혹시 남편분께서는 이 방송 들으신 적은 있으시대요?
저희 남편은 아마 이 시간에 일을 하고 있을 거라서 마음 편하게 진실만을 얘기하고 있습니다.
그래서 그냥 막 안 걸르시고 그냥 막
하시는구나.
네.
얘기하시는 거예요?
신지에 무엇이든 물어볼게요 시간인데요. 미혼 남녀에게 결혼을 하지 않는 이유를 물어봤더니 솔로가 편해서 라는 대답이 제일 많았대요.
편하지.
양 변호사님, 결혼해서 편한 점은 뭐예요?
그래서 제가 이제 이 질문을 보고 한참 생각을 해봤어요.
예. 네.
뭐가 편하지? <laughs> 편한 게 없는 것 같아요.
뭔가요?
예.
야, 그래요? 왜?
근데 이제 그거 하나 딱 편하대요.
쉽죠.
네.
참 쉽죠. 이 선물을 아무도 못 받으면 내일로 2월 됩니다. 실패할수록 선물이 희미한 실패 사이로 쌓여가는 그 선물 피할 순 없어.
희미한 실패 사이로 쌓여가는 그 선물 피할 수 없어.
실패하면 선물이 쌓인다는 거 말씀드리고요.
요즘은 주지 말란 얘기인가요? 맹윤생님?
오늘 다 같이 울까? <laughs> 자, 그래도 일단 예, 뭐 그래요.
네. 어쩔 수 없죠.
뭐 예측은 본인이 알아서 해주시는 거니까.
근데 저희가 요즘 진짜 둘 다 실패하는 경우가 거의 없어요.
맞아, 한 명이라도 성공을 하고 있어요.
네.
이은자님, 준하성공 제발 좀 해봐요. 내가 문자나 미니 올릴 때마다 실패하는 이유가 뭐예요? 날 울리지 마.
우셨어요?
이은자님 미안해요. 제가 어떻게 하필 또 그늘 때만 또 문자하고 미니를 올리시고 그래요.
그러셨어요.
오늘 성공해볼게요. 걱정하지 마시오.
예, 3569님.
식사는 하신 거예요? 예.
3569님. 언젠가는 나도 한번 불러주겠죠? 제발 좀 해봐요. 내가 문자나 미니 올릴 때마다 실패하는 이유가 뭐예요? 날 울리지 마. 우셨어요?
이은자님 미안해요. 제가 어떻게 하필 또 그늘 때만 또 문자하고 미니를 올리시고 그래요.
그러셨어요.
오늘 성공해볼게요. 걱정하지 마시오.
예, 3569님.
식사는 하신 거예요? 예.
3569님. 언젠가는 나도 한번 불러주겠죠? 신지만 성공. 쉽죠.
네.
참 쉽죠. 이 선물을 아무도 못 받으면 내일로 2월 됩니다. 실패할수록 선물이
희미한 실패 사이로 쌓여가는 그 선물 피할 수 없어.
실패하면 선물이 쌓인다는 거 말씀드리고요.
무궁화 꽃이
피었습니다. 여우야 여우야 뭐하니?
밥 먹는다.
무슨 반찬?
개구리 반찬.
죽었니 살았니?
살았다.
아, 이거 옛날 생각난다.
옛날에 이런 거 많이 했지.
버릇이 나 그만둘 거야. 큰애기네요 하셨어요.
그러니까.
<laughs> 또 왔다.
또 어저께 그분 또 했네. 6587님. 하지마 임마! 다니지 마 임마!
다른 분이라고요?
다른 분이에요?
이게 재밌어졌나 보네.
이분들이 이제 맨날 보내겠는데.
네, 하지 말라고. 이거 어떻게 해야 돼요?
아유.
으로 같이 한번 놔주셔가지고 양쪽 말을 다 들어보는 게 저는
네.
괜찮겠다.
네.
좋다고 생각합니다. 왜?
그러니까는 제일 부부가 그래도 좀 그러네. 편해진 거 찾았네요. 네. 어쨌든 이렇게 마음대로 불평불만할 수 있고 이렇게 할 수 있는 상대가 한 명 있다는 거.
해도,
네.
정준하 씨 근데 아까 저한테 노래 나올 때 그 얘기 했었거든요.
네.
변호사님 오시기 전에.
그래요?
네.
결혼하고 집에 갔을 때 나를 좀 이렇게 내 얘기 들어줄 남편이 있고 그런 사람이 있으면 네가 마음대로 뭔가 고민이 생겼을 때
그렇지.
맞아요.
이야기를 할 수 있는 곳이 있다. 근데 오늘 약간 연결이네요. 그죠?
그런 거 있잖아요. 내가 이 얘기를 해도 되나 안 해야 되나라고 생각 안 하고 일단 다 해도 되는
그치.
맞아.
상대방이 누가 하나 있다는 거.
믿어도 되는.
그러니까.
네, 찾았습니다. 네.
<laughs> 예, 다행이에요.
<laughs> 이 방송이 끝나기 전에 찾았습니다. 네.
지금부터 여러분의 사연 보내주세요. 우리 집에서 엄살쟁이, 어리광쟁이, 걸핏하면 그만두고 때려치고 집어치우겠다는 사람이 있다.
네.
힘들다는 말을 입에.
구나.
네, 46짤.
네.
46짤.
아, 46짤.
몇 짤?
네. 522님.
떨어져도 되니까 이제 좀 크셨으면 좋겠어요. <laughs>
<laughs> 그만 떨어졌으면 <laughs> 저도 되니까 크셨으면 좋겠다.
좋겠다.
네, 속 네.
근데 아들 하나는 키우고 사는 게 좋은 것 같아요.
네.
그래 생각하고.
시작점과 끝이 좀 다른데
<laughs>
네.
혹시 문자 오셨나?
마무리를.
<laughs>
<laughs>
오늘은 좀